분들 <laughs> 25,000개 아프리카 닉네임 인식 표님 계정 다이아 25,000개 먹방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 오시고님 생각 감사드리고요. 자 우선은 고큐 세개가 영롱하게 잘 놓여 있는데 자 오른쪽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표님 1 1 9개1 1 9개 고맙습니다. 20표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이거 맞습니다. 일단 평타고요. 자두 번째 고대기분은요. 모델리아 뜬금포 이득이죠. 춘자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춘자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1 1 9개 고맙습니다. 20표님. 111개 감사. 노코넬리아 이연속 코넬리아입니다 참입니다. 야 어우, 굿. 야, 이게 뭐 이렇게 나오네요. 우, 좋아요. 일단 첫, 일단은 출발 아주 좋습니다. 주운 남편이 감사드리고요. 출발 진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스페셜 카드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헤리툴. 에이플레디자 스페셜 카드 일단 최대한 여기에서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지. 야 에이플 3 게이드가 아닙니까? 확인 한번 해보러 가시죠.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이제 1 남았어요. 아주 좋아요. 3 남았네요. 그리고 참 칭찬 카드 일단 거의 완성이 되가기 직전입니다 예. 음, 한번 해보자고요 가보자 자 계속 가볼게요리 하나 아야 고표가 너무 많은데? <laughs> 일단은 최대한 여기에서 좀 저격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것만 까도 저격 성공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만 가도 저격 성공하는거 아닌가 일단 여러분들 25,000개면 은 저격을 하는데 다이아를 몇 개를 써서 저격을 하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 25,000개면 저격을 할수 있.. 해야만 합니다 예. 야 춘자전상이! 서울의 칠란! 이게 무슨 일입니까 거의 뭐야 시작도 하기 전에 끝이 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이스야야 야, 춘자만 나오면 되네 아니면 요 참만 나와도 되고 인식표님 114개가 사합니다 114개가 맞습니다 와우 야 시작도 하기 전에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이만개 그럼 초거 뭐야 <laughs> 장식이네 대박입니다 예. 춘자만 나오면 게임 끝나요 춘자만 나오면 게임 끝납니다 재료 카드팩 참참아 어울려 개 같은 거 참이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자스카팩 다섯 장야 이거 뭐왜 이렇게 잘 나와? 확률 오시는데요? 아니면 이분 계정이 축계정인지 와 대박입니다 어 이렇게 잘 나왔던 적이 있나요? 너무 잘 나온다 지금 확률이 야, 야, 참나무면 게임 끝납니다. 참. 아, 아깝고 아깝고, 참 아니라서 아쉽고. 다시 해볼까 봅시 여기서 좀 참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잘 참참참 참 소니 이챌린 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칭찬가들 와서 됐습니다 게임 오버 소니 이챌야아 이야 단 한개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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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힘들어, <laughs> 위로를 받아야겠어, 시작도 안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입니까? 밥상 차려놓고 숟가락만 그 들었는데, 거야, 야 그냥 상 끝나버렸네요. 함께, 와 함께 좋아, 2만 5천 개 그냥 랜딩 마음대로서 안 됩니다 이게. 2만 5천 개를 다 쓰는 건좀 그렇고요. 아 까라, 이거 뭐야? <laughs> 야 시작도 하기 전에 그냥 끝나버려가지고. 복취를요 참또 나왔네. 일단 얘네 다 오픈 한번 해봅시다. 가갑시다. 아. 야 확률 좋네. 대박이네요. 야 축계정이네. 될계정을뭘 해도 됩니다 진짜. 야. 와 확률 원래 이렇게 좋나요? 여러분들 혹시 저격하시는 분들 방송 보고 질러 보세요. 예. 이분만 좋은 건지 아니면 뭐지? 어 야, 야 오지는데 고기가몇 뭐, 뭐 개야? 몇 야한단한 아, 개도 안 썼습니다 다이아, 아, 다이아 아, 단한 개도 안 건드렸어요. 아, 와에이플왜 원래 이렇게 잘 뜨나요? 어, 안 뜨던데 이게왜 이렇게 잘 뜨지 이게 정에서는 안 뜨던데 원래. 어, 제가 대리를 열 명을 해봤는데 이분처럼 이렇게 잘 뜨는 분 처음 봤습니다. 와 잔상 되게 잘 뜨네. 무 자기 어서와 잘와 잔상 또 나왔구요 이제 끝이 좀 보이네요 이제 끝이 좀 보입니다 와우 참 좋아요 코를 두개 나 있어 칭찬카드 얘를 받아야죠 얘를 받으면은 춘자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춘자를 받아주고, 요자 춘자를 받아주고, 땅굴판에 가난한 자신 아닌생각이안 가. 받아요 자, 안고, 받 춘자, 춘자. 사우드챌린 합니다. 신자 전경을 다이아 단한 개도 건드리지 않고 선포했습니다. 인식표님 일인사계 감사드립니다. 야. 야 이게 뭐야? 너무 심기 와, 오지고 또 오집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장신이네 장신이야. 자, 복표당을 타고요. 와, 자 바로의 순간 예, 가시죠. 바로 풀강 때리시죠. 와. 와 야, 뭔가 비장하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냥 야씨 끝나버렸네. 이분 원래 여러분들 에드워드 쓰시던 분이었습니다. 특히 에드워드 셨어요 바로 이제 춘자로 갈아타시는 거죠. 와! 필요 없을까 이제 어, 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친구 이제 어, 재료에 불간 친구들죠 자, 풀강 찍읍시다. 합니다엑서런트가쓸수 있을 것인지. 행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홉 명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사람들 강화하기 전에 홍보 잠깐 진행하겠습니다. 컴퓨터는 PC 패밀리입니다. 평생 무상으로 AS 해드리는 진짜 여러분들 양심적인 컴퓨터 업체 PC 패밀리에서 여러분들 컴퓨터 한 번씩만 구매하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대리결제는 키린. 25,000개 이분께서 예, 25,000개 이분께서 키린 대리결제에서 구매하셨어요. 정말 쌀, 싸고 잘 구매하셨거든요. 여러분들 대리결제는 키린입니다. 그리고 위디스크 행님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16일부터 딸 통법이 시행되는데 그 전에 자료를 미리 다운 받으셔서 어자 밤에 심심하실 때만 흔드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쿠폰 번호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사은 행사 들어가셔서 포인트 정지 사은 행사 가셔서 내려받기 요건에다가 R 4개, A 4개, P 4개, 7 4개 누르시면 여러분들 그 10만 포인트 정립되면서 영화, 드라마, 동영상, 애니메이션 그리고 성인 사이트까지. 많은거다이용가능하십니다 행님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위디스크 자, 그러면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엑셀가하요썩썩 u c 점점점 c k Some, s o

500개에다가 100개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주인님. 야, 2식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600개. 아, 살아 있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열혈 팬까지. 아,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좋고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야, 살아 있네. 자, 바로 불강 도전 결과는 무엇인가요? 엑설 엑셀 가나요? 요엑시트트우디 역시 엑셀러! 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습니다! 야, 났다다났어어났습습다 야, 좋좋습다이 이렇게 해춘 춘자를 강했했습다 와, 와, 박이이요요박이이요요 야. <목소리> 주사위 못 끼시고 계시지? 시폭 착용해드리고 이제 그럼 행태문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원래 사전에 하기로 했던 어, 비틀링 어, 바로 음. 여러분들 일단은 춘자저격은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2부에서 뵙도록 해요. 뿅